보조원들 빠져나오고 팔백 미터 이경주 출발하겠습니다. 경주거리 팔백 미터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상고지, 바깥쪽으로 사 번 푸른 황제 두 마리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쪽으로 칠 번 달의 전사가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사 번 푸른 황제가 잡고 있습니다. 안쪽 이 번 이 위로, 바깥쪽으로는 칠 번 달의 전사가 삼 위로, 그 뒤쪽 삼 번 워싱턴 엔젤, 바깥쪽으로는 육 번 리키스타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푸른 황제가 잡고 있습니다. 이 마신 삼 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칠 번 달의 전사, 이 번 상고지 두 마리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칠 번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 사 번 푸른 황제는 이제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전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사 번, 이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 삼 번 워싱턴 엔젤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힙니다. 바깥쪽에 있는 사 번 푸른 황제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안쪽 칠 번 달의 전사, 이 번 상고지 역주가 붙기 시작합니다. 거리 좁힙니다. 선두는 사 번이 잡고 있습니다. 이 번 뒤로 밀리면서 칠 번 달의 전사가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이 위의 마필들 선두와 거리 벌어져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푸른 황제, 초반, 중반, 총반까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후매거리 더 벌어집니다. 칠 번 달의 전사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이 번 상고지가 삼 위로 사 번, 칠 번, 이 번 거리 벌어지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팔백 미터 이경주였습니다.